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민수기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번성과 땅에 관한 복의 약속도 성취되었지만 진노의 말씀 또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악한 말로 원망하던 자들은 디베랴에서 불타 죽었습니다. 먹거리나 정탐으로 인해 원망한 자들은 재앙으로 죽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전쟁을 시도한 자들은 적들의 손에 생명을 잃었고 고라, 다단, 아비람 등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은 지진과 불에 죽었습니다. 이를 보고 원망한 백성 만 사천칠백 명은 전염병으로 죽었고 길로 인해 원망한 백성들은 불뱀에 물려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생명의 경로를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계속하여 이탈된 경로, 죽음의 경로를 고수합니다. 모세마저 격한 감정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대리인이 아니라 마치 술사인 듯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리암, 아론, 모세를 포함한 옛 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을 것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와 새로운 세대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 세대를 위한 정결 규례를 주셨습니다. 불순종으로 죽은 시체들이 많아지면서 부정에 노출되는 일들이 빈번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없이도 백성들 스스로 정결해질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셨습니다. 진영을 정결하게 보존하는 것은 제사장만의 몫이 아닙니다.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공동체 전체의 책임입니다.